가자. 어, 기대돼. 아, 아, 진짜 너무 기대된다. 오! 음악 끌게요. 와, 근데 진짜 괴물 얼마나 큰 거야? 갤럭투스보다 더 큰 거야? 아, 그것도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설마 이게 마지막 챕터인가? 아니, 아니, 그 다 챕터 세븐이 유출돼가지고 그건 마지막 챕터 아닌 것 같아. 아마 더 큰 흑막이 존재할 수도 있어. 와, 아, 기대된다. 아, 나 지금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거려, 씨. 아, 빨리빨리 들어가 보자. 궁금한데. 이 이벤트는 의식 상실 내전 증가. 오, 오, 야, 이렇게 있어. 오, 오. 일단 지금 그냥 이에스씨 누를 수 있는 거 말고는, 와, 이렇게 다 참관 다 오네. 지금 삼십칠 분 남았는데 여기 나갈 수 있나? 나갈 수 있다. 오, 야, 씨, 뭐야, 뭐야 방금. 아, 아, 뭐야 이거. 아! 한번 나가볼게요. 나가면 죽나? 아? 뭐야, 이스트라메. 에? 오, Hello. 뭐야. Hello.
일단 여기 심슨 가족 사진. 여기 음, 음료수인가 이거? 과자 뽑기? 이게 음, 이게 그 주스 그건가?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 정수기 있고 박스, 그리고 기계 같은 거.
좋은 하루만.
아, 호막 깨. 아, 이걸로 호막 깰 수 있어. 깰 수 있나? 아, 왜 도넛이 계속 떨어지나 했는데 저거 이 버튼 눌러가지고 그런 거구나. 이게 지금 리플레이 저장 안 되는 거야. 이게 뭔가 과학 옷 같은 거 있어. 이거 오른쪽 총알 같아 보이고 왼쪽은 뭐냐? 튕긴 적 있어가지고 진짜 제발 제발 튕김 안 튕겼으면 좋겠다. 씨. 어, 뭐야? 원래 이런 게 있었어? 십 분 남았다.
다음 비컨도 초록불 들어왔어.
킹콩을 포착했다고? 필리가 충분히 거리두게 해야겠다.
킹콩? 킹콩 아니야. 킹콩 부대찌개. 그런 생각나네. 뭔가 대사가 있어. 한번 좀, 좀만 더 보자. 어, 뭐야? 슈퍼맨. 얘 메카봇. 스타워즈.
장치에 얼마나 더 걸려?
거, 거의 다 됐어. 근데 균열 이동은 배틀버스에서 뛰어내리는 거랑은 다르다고.
쟤 타노스인가? 타노스 같냐 저거? 이 진짜 마지막인가? 왜 다 나오냐? 저기 고질라랑 저거 파워레인저 뭐, 어, 여기 생겼다. 뭐야? 아, 엄청 길다. 존스 호프 이렇게 열심히 나오네.
또 하나의 비컨은 새로운 아군의 합류를 의미하지.
슈퍼맨이라고? 끝내주네. 촉수 처리 전문가잖아.
그치? 그때 우리를 도와줬고 촉수는 그냥 싹쓸이했지. 지금 여기 화면 다 나와있어. 꼬마오는 저기 있고. 뭐야? 아, 사 분 남았다. 으.
제로포인트 경험이 있는 사람의 지원을 받을 수 있으려나?
생각해둔 게 좀 있지. 뭐가 더 용감한 걸까? 강력한 악마 군주와의 싸움이랑 어... 균열 여행 중에서 어?
하, 기다리는 동안에도 어둠의 존재는 섬을 타락시키고 있어.
하지만 동시에 우리 세력도 강해지고 있지.
비컨 하나 더 활성화됐어.
야, 고질라가 우리 편이라니 진짜 좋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중요한 건물 근처에는 못 가게 하자고.
그러자.
우리 중에 악마 상대해본 사람 있나?
내게 맡겨. 다음 비컨 활성화한다.
메카팀 리더라고? 이야, 진짜 끝내주겠다.
메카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가자! 뭐 바뀐 게
지상팀 집결 완료. 이제 공중 지원을 확보해야.
역사책에 기록될 전투가 될 것.
뭐야? 뭐 시작한 거야? 왜 아직 그대로지? 일 분 내에 하나? 뭐야, 왜 하다가 말아.
이제 꽤 모였어. 정말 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걸.
어, 야, 씨, 어, 렉 걸려. 뭐야. 어, 왜 이렇게 렉 걸리니? 뭐야, 뭐야, 뭐야. 얼마나 큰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씨.
컨 온라인. 모두 균열을 타고 섬 복귀 준비 완료.
균형 타고 선풍기 좀.
거대 도마뱀, 로봇, 타이즈 입은 사람들 잔뜩.
아씨, 왜 이렇게 렉.
뭘 맞았는지 모를걸? 균열 이동까지 얼마 걸려?
한 번만 더. 현실간 이동은 아마추어한테 무리니까. 이거면 됐다. 균열장치 준비 완료.
오.
통신 장비 설정 중. 자, 모든 현실에 실시간으로 연결됐어.
켜졌나? <clears throat> 와, 내 목소리가 이래? 좋아, 모든 현실의 알림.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두에게 너희 도움이 필요해. 어둠의 존재는 우리 섬을 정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맞아.
누가 싸우지도 않고 내주겠대. 준비해. 곧 출발할 거야.
오케이. 나 마음의 준비됐어.
완벽해.
이제 한번 켜보자고.
작별이야, 스프링필드. 만나서 이상했어.
우리가 아,
뭐? 어. 뭐야, 이게 흑백 영화 아니야?
보정은 다 끝낸 거야.
흑백.
참 당연한 소리.
차원 편차도 고려했고?
잠시 잠시만 기다려봐. 그냥 이건 어떨까? 좋아, 경치도 좀 보면서 느긋하게 가지 뭐.
뭐, 폴가이즈?
존스,
적어도 흥미로운 여행이잖아.
폴가이잖아! 오, 용검면은 나 자신 있지. 자, 이렇게 해서 슛! 안 되네. 어,
스프링필드로 간다고? 정말?
아, 이런. <laughs> 자,
우와, 하츠네 미쿠야?
아니, 오, 뭐.
장난하는 것도.
<laughs>
해보는 건 어때?
뭐야 이게? 어, 아, 스타워즈야 뭐야 갑자기.
진심이야, 존스?
아직 멀었어.
아니 왜 우리가 싸우고 있어? 어머머머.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
존?
아, 아. 어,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긴 섬이 아닌 것 같은데.
네, 나도 그 생각했는데.
저건 그냥 골칫거리처럼 보이는데.
저거야?
싸우고 싶다는데 싸워줘야지.
그래. 아, 뭐야? 어, 고질라. 아이언맨. 어, 메카팀, 무적기. 오, 뭐야, 뭐야. 거북이야, 슈퍼맨. 식슨.
좋아, 이제야 말이 통하네.
캐디는 안 나오나? 좋아.
우리 섬을 되찾자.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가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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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고질라 잠깐 살짝 밟을래? 안 돼. 저거, 뭐야. 이거도 내, 내, 오, 야, 야. 어, 어, 어. 아! 고질라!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빼기. 어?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아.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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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와, 뭐야, 이게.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오, 얘 직접 팬다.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저 뭐야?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와, 어, 몰라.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와, 여기 세 나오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이거나 먹어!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어, 안 돼, 고질라. 잠깐만, 우리가 남아있다고? 어, 어! 이거 아이언맨 계속. 어, 어,
받는 피해가 심각해.
<coughs> 아니, 괜찮아.
면 전선으로 이동해.
전선? 뭐야, 얘. 아니, 달리기가 안 되잖아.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야. 이거 엄청 많이. 아, 징그러워. 어. 왜, 패스하던 뭐야? 어? 매직. 오, 이거 뭐야?
다.
뭐야, 이거. 오, 멋있어. 이거나 먹어라.
잘 버텨!
빠타. 오케이. 야, 이거 뭐, 싹쓰기 해주마. 오십팔. 오.
아리가또!
아리가또. 좋았어.
왼쪽이야!
야. 어, 뭐야. 어, 제트팩 날고. 야.
모두 전선으로 이동해!
전선? 전선이 어디야?
밀어붙여!
조심해!
오.
이야, 그거 아팠겠는걸?
하하. 오, 야, 야, 야. 너무 깨쳐자.
간신히 버티고 있어. 최대한 빨리 한 방 날려야 해.
한 방 날려야 돼. 맞아.
좋아, 들어봐. 나한테 위험한 미친 아이디어가 있어.
아직 상황이 덜 위험해 보여?
날 믿어.
뭔데?
삼, 이, 미친 짓 간다.
이야.
큐브? 미친 게 아니라 그냥 돈 거잖아!
큐브?
그렇지!
큐브 뭐 하려고? 아, 걔 봤어. 가자!
좋아! 하하하! 전 병력 사격 개시!
이거지. 사격 개시!
전력을 다해 공격해!
효과가 있어! 밀어붙여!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어? 어,
큐브가 곧 터질 거야!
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내 거?
메카팀 리더다! <laughs>
저거 조종사가 누구야?
그러게. 무슨 무슨 뛰어다니니까 이쪽으로. 어? 어? 그렇지!
해냈다!
해냈어? 야호!
제로 포인트 파편이다.
어, 잘 가. 언젠간.
아, 이제야 좀 집 같네.
<laughs> 가자! 오, 뭐야?
Throughout history, the Zero Point has secretly connected civilizations.
뭐야?
For over a thousand years, the Imagined Order controlled the Zero Point, trapping people in an endless loop. Seven heroes came together to battle the Imagined Order and free the Zero Point.
이거 세븐. 저건 어떻게.
The conflict ended with the Zero Point shattered and strewn across all realities. And the fate of the Seven is unknown.
어우, 씨, 그니까.
왜? 저건 마지막 현실에서 봤던 말도 안 돼. 저거 챕터 투에도 봤던 어? 그 마지막 현실이 그 원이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챕터 육. Seven? 잠깐만, seven이면 아.